네, 비트코인 시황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현재 비트코인 이십칠 점 이 케이 부근이고요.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 현물거래 차트예요. 어, 현재 비트코인이 이십칠 케이 부근까지 좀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는데, 어, 현재 구간에서의 제 관점, 여기서 추가 상승이 가능한 것인가, 그리고 위로 올라간다면 어디가 핵심 저항대인가, 이런 것들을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올라오는 이 상승의 흐름이 어디에 어느 부분까지 올라온 것인지, 어느 단계까지 올라온 것인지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시황 설명에 앞서서 가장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시황 내용을 짧게만 요약해드리면, 구 일 전 영상이었죠. 이제 비트코인 이십이 케이 깨고 내려가는 하락 흐름이 나왔을 때, 자, 여기서 추가 하락이 더 진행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다시 한번 이전에 나왔던 고점 이십오 케이를 넘어서 올라갈 것이다, 이거를 말씀드렸고, 실제로 오늘은 이제 이십칠 케이를 넘어서까지 올라갔죠. 음, 이 관점을 구 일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고, 어, 사 일 전 영상에서는 이제 비트코인 이십이 점 사 케이 부분까지 올라왔을 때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지금 이 올라가는 흐름이 충분히 이십오 케이 넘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본다. 하지만 그게 제 관점이 확실해지는 시점은 이제 이십이 점 칠 케이 이거 넘어갔을 때이다. 이때는 이제 이십오 케이를 넘어서 올라가는 상승으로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그래서 지금 일단 이십칠 점 이에서 삼 케이 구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현재 이 흐름을 보면은 이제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눌림 이후에 올라가는, 이전 고점을 넘어서 올라가는 패턴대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자, 지금 얘가 어느 부분에 어디까지 올라왔는가, 어, 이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지금 이 십구 케이부터 올라온 상승의 흐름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 이걸 좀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음. 자, 일단, 어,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어제 회원 게시판에, 자, 어, 이십, 이십삼 시간 전이네요. 이제 이십사 점, 이거 이십오 케이 아래에 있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저는 곧 이제 이십오 케이를 넘어서 올라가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즉 이십오 케이 중반대 위로 올라가는 상승이 곧 나올 것이다를 말씀을 드렸고, 어, 제가 생각했던 이십칠, 이십팔 케이 구간은 굉장히 빠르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 이거 회원 게시판 좀 이용하는 분들이 많아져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저, 저 사천구백 원짜리 저 회원 게시판 멤버십은, 어, 제가 영상을 올리지 못할 때 어떤 실시간 저항과 지지 구간 그리고 추세 구간이 바뀌었을 때 업데이트하는 용도로 제가 만든, 어, 그런 취지로 만든 게시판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가끔 이렇게 뭐 큰 상승이 보이거나 아니면 큰 하락이 미리 보였을 때, 제가 어떤 딱 매매 플랜이 딱 잡혔을 때 가끔 이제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공유는 드리지만 절대로 이제 리딩방은 아니라는 거. 제가 무슨 사천구백 원 받으면서 여러분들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 리딩, 리딩을 하겠습니까, 여기서. 그쵸? 그래서, 어, 실시간 매도 매수 타점 그리고 뭐 눌림 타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수십 수백만 원짜리 리딩방으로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뭐 어느 정도의 정확도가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면 그쪽으로 가시는 게 낫고요. 어, 지금 일단 비트코인 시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일단은 지금 이 상승 흐름 있죠. 십구 케이부터 올라온 이 상승 흐름, 제가 예전에 눌림, 눌림 이후에 상승 관점을 말씀드리면서 십구 케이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죠. 이 반등의 흐름이 아직은 안 끝난 것처럼 보여요. 지금 이십칠 케이 초반대 있지만 충분히 이제 이십팔 케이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현재 나온 그림으로 봤을 때. 근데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지금 이 십구 케이부터 올라온 이 흐름 있죠. 이 상승 흐름. 이 상승 흐름이, 어, 이제 마지막 좀 어, 흐름이 좀 진행 중이에요. 마지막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상승이 끝나면, 이 흐름이 끝나면은 적어도, 적어도 이 전체 십구 케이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이 오는 그런 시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오히려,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뭐 이십이 케이 레벨이나 아니면 십구 케이 레벨 이런 데서 추매하셨던 분들이 분할 매도를 조금씩 시-, 어, 생각하셔야 될 타점이고, 지금 여기서 롱 포지션이나 어떤 매수 포지션을 잡은 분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이번 이 상승 흐름이 이제 종결되기 전까지는 익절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어쨌든 이 십구 케이부터 올라온 상승 흐름이 종결이 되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 내, 내더라도 그 전에, 그 전에 전체 상승에 대한 조정을 주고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가는 흐름이 되기 때문에 올라가는 view로 보더라도 어쨌든, 어, 단기 조정은 곧 임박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조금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어디가 조금 중요한 저항대인가 이걸 좀 설명드리면, 과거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때 어, 이제 주요 매물대로 작용했던 이 구간 있죠. 여기 좀 그어볼게요. 이 정도, 여기 이 정도 레벨 선이 되겠네요. 여기. 어, 그래서 한 이십구 케이에서 삼십일 케이 정도 사이인데, 이십구 케이에서 삼십일 케이 정도 사이인데, 어, 대략 이제, 어, 이십구 케이 레벨도 한 이십팔 점 팔 케이로 보시면 돼요. 정확히는. 그래서 대략, 대략적으로는 이십 케이, 이십구에서 삼십일 케이 이 정도 사이인데, 어, 지금 보면은 이 월봉으로 본다면, 자, 이 매물대를 지우고 월봉으로 본다면 월봉상 이제 이십일 선과 좀 가까워지려는 이런 움직임이 좀 보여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삼십 케이 초반대죠. 그래서, 어, 이십구 케이에서 삼십 케이 초반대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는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월봉상 이십일 선도 이제 삼십, 어, 삼십이, 삼십삼 케이 부근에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십구에서 삼십 케이 초반대가, 어, 이십구에서 삼십 케이 초반대가 조금, 어, 강한 이제 저항대로 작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삼십, 삼십일 케이 정도, 이 정도 사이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구간까지 갔을 때는 이제 분할 익절을 하셨다가 다시 한번, 어, 다음 눌림에서 좋은 평단가로 이제, 어, 잡는 이제 그런, 어, 매도, 매도 타이밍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이 올라간다면 충분히 이제 이 삼십 케이 초반대까지도 가능하지만 이십구 케이부터 삼십 케이 초반대에는 이제 단기 저항대가 있다라는 거 조금 알아두시고요. 어, 이제 충분히 이제, 어, 그 근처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음, 자, 그래서, 어, 좀 종합을 해보면, 자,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 아직 끝나진 않았다. 그래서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결론적으로는 위로 올라갔을 때 핵심 저항대는 이십구 케이부터 어, 삼십일 케이 정도, 이 정도 사이다. 그리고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번에 지금 진행 중인 상승 흐름이 십구 케이부터 올라온 상승 흐름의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 이런 구간들을 터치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림이 와서, 눌림이 와서 또 한번 좋은 이제 뭐 매, 매수 자리를 줄 것이다. 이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현재 흐름 좀 잘 기억해 두시고요. 어쨌든 제가 이제 좀 추가적인 관점은 이제, 어, 오늘, 오늘이 이제 토요일이죠. 어, 이틀 뒤에 비트코인 주봉이 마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봉 지금 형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주봉이 이렇게 음, 장대 양봉인데 얘가 설마 이걸 진짜 다 음전해서 말아내리진 않겠죠. 이거 올라가는 것도 이렇게 올리는 것도 돈이 많이 필요한 건데 지금 이렇게까지 끄집어 올려놓고 얘를 음전시켜서 마감시킬 것 같지는 않아요. 앞으로 이, 이틀 동안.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도 어쨌든 양봉으로 마감한다고 봤을 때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눌림은 오겠지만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로만 마감해줘도, 그러니까 이십칠 케이 위에서만 사실 주봉이 마감해줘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주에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가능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 코인판은 절대 긴장을 늦-, 늦춰서는 안 되지만 현재까지 흐름만 봤을 때는 주봉, 주봉도, 어, 양봉 마감을 할 것 같고, 어, 실제로 이십칠 케이 위에서 마감을 한다면 너무나, 어, 좋은 흐름이다. 어, 이 정도 위에서만 해줘도, 지금 이 구간에서만 해줘도 너무 좋은 흐름이다. 어쨌든 눌림은 올지언정, 어, 이 십구 케이부터 올라온 상승 이후에 눌림 올지언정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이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일단은 어차피 이제 좀 중장기 관점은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한 대로 다음 주 월, 어, 주봉 마감 이후에 말씀드릴 거니까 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어, 다시 한번 이제 주봉 마감 이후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